그럼 2차 방정식 실근의 조건 개념 원리 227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 요런 애를 2차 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하죠. 2차 방정식. 자, 우리가 이전에 2차 방정식을 배울 때 판별식이라는 걸 배웠어요. 판별식. 자, 판별식은 뭐 하는 거냐면 근의 종류를 판단하는 거죠. 예를 들면 판별식 D가 b제곱 마이너스 4ac라고 하는데 이 친구가 만약에 0이 되면 이 ABC가 다 실수라고 할 때 얘는 중근을 갖게 되죠. 실근이라는 중근을 갖게 되죠. 만약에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면 이 친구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게 됐죠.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나오니까. 자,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게 되었어요. 두 허근을 갖게 되었죠. 그러니까 판별식이라는 건 뭘 판별하는 거냐면 2차 방정식의 근의 종류를 판단하는 거예요. 실근이냐 중근이냐 서로 다른 두 허근이냐 요걸 판단하는 그런 척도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근의 판별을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근의 부호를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근의 부호를 따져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두 근이 모두 양수일 조건. 자, 2차 방정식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라는 조건 하에서 a가 0이 아닐 때 이런 조건 하에서 두 근이 모두 양수일 조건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근이 허수가 되면, 허근이 되면 대소 판단을 못하겠죠. 그래서 두 근이 모두 양수일 조건은 첫 번째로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서로 다른이란 얘기가 없으면 판별식 d는 중근을 서로 중복된 근을 가져도 됩니다. 모두 같은 근을 가져도 됩니다. 거기에 양수라는 조건 때문에 뭐가 붙냐면 두 근의 합과 곱이 붙어요. 그럼 두 근의 합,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두 근의 합은 얘는 마이너스 a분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마이너스 a분의 b죠. 얘가 0보다 크고 두 근의 곱은 a분의 c죠. 얘도 0보다 크면 두 근이 모두 양수일 조건을 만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근이 우리가 근의 종류를 판별식에서 판단했다면 근의 그 양수냐 음수냐 그런 걸 판단하는 게 지금 할 일입니다. 그래서 두 근이 모두 양수일 조건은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고 두 근의 합이 0보다 크고 곱도 0보다 크면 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두 근이 모두 음수일 조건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럼 옆에서 했던 거랑 비슷하게 가겠죠. 첫 번째, 음수, 대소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되니까 허근이 되면 안 돼요. 그래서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죠. 실근을 가져야 되죠. 자, 두 번째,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돼야 되죠? 두 근이 모두 음수니까 마이너스 a분의 b가 0보다 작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둘 다 음수니까 얘는 곱하면 0보다 커지겠죠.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면 두 근이 모두 음수일 조건이 됩니다. 자, 그러면 두 근이 모두 양수, 음수일 조건을 했으니까 이제 세 번째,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일 조건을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자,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음수라는 얘기거든요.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음수라는 얘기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가 그 위에 거랑 비슷한 흐름을 따지면 판별식 D가 근의 부호를 판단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하나는 양수고 음수니까. 그럼 판별식 D가 0보다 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근의 합은 대소에 따라 틀릴 것 같고 두 근의 곱, 즉 알파 베타가 a분의 c는 0보다 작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러분 227페이지를 보면 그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일 조건은 하나의 조건만 따졌죠. 곱만 따졌죠. 곱만. 자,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두 근의 곱 a분의 c가 0보다 작다는 건 a와 c가 다른 부호라는 얘기죠. 하나는 0보다 크고 하나는 0보다 작다는 거예요. 뭐가 0보다 크고 뭐가 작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판별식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다시 얘기를 해봅시다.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b제곱은 언제나 0보다 크거나 같죠?
자, 그 다음에 a 곱하기 c, a와 c는 서로 다른 부호라고 그랬으니까 a 곱하기 c는 0보다 작겠죠. 근데 여기에 뭐가 있냐면 앞에 마이너스 4가 곱해져 있어요. 마이너스 4와 0보다 작은 게 곱해지니까 이 친구는 자연스럽게 0보다 커지죠. 그래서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일 조건을 구하세요. 그러면 우리는 두 근의 곱만 0보다 작으면 판별식은 자동으로 0보다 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두 근의 곱만 이렇게 따지면 돼요. 만약에 시간이 남으면 뭐 판별식도 따지고 여러 가지 따져도 되겠지만 우린 바쁜 사람들이니까 그냥 서로 다른 부호일 조건을 구하세요. 그러면 두 근의 곱만 따지면 돼요. 곱만 0보다 작다. 이렇게 따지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이제 두 근에 대한 부호를 따졌어요. 우리가 첫 번째로 판별식에서 했던 건 근의 종류를 따지는 거고, 지금은 그 근의 부호를 따졌어요. 양수냐 음수냐 서로 다른 부호를 가지냐. 자, 그럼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볼게요. 우리가 실근의 위치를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실근의 위치. 2차 방정식의 실근의 위치를 따져볼게요. 자, 지금은 어떤 가정을 할 거냐면, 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에서 저희가 다루고 있죠. 여태까지는 a가 0이 아니라는, 즉 2차 방정식만 되면 되는 그런 부호에서 따졌는데, 지 실근의 위치를 따질 때는 a가 0보다 크다는 가정하에서만 우리가 접근을 할게요. 자, 왜 그러냐면 얘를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로 2차 함수처럼 봐서 아래로 볼록한 그런 함수처럼 취급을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얘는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 두 근이 특정 1보다 클 조건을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두 근이, 즉 얘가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0이 되는 그 값이 둘 다 1보다 클 조건을 따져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좌표 평면을 한번 그리고 x가 1인 위치는 여기죠. x가 1인 위치. 자, 그러면 여러분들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얘가 1보다 큰 근을 가지죠?
이런 식으로 그려줘야 얘가 1보다 큰 근을 갖게 되는 거죠. 1보다 큰 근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요 식을 fx라고 하면, 자, 첫 번째 조건 f의 1이라는 값을 넣었을 때 요 친구는 0보다 커야 됩니다. 자, 두 번째로 근이 존재해야겠죠. 그래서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개를 만족하는 그래프를 가지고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x가 1인 부분이 1보다 크다. 뭐 요런 그래프도 있고 요런 그래프도 있고 뭐 요런 그래프도 있죠. 자, 근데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근이 존재하면 되는 거니까 얘는 요런 그림과 요런 그림, 첫 번째, 두 번째 그림을 둘 다 만족하는 이 1, 2를 만족하면 1번, 2번, 그 1번 그림과 2번 그림을 둘 다 만족하는 그런 그림이 돼요. 여기를 A와 B로 바꿀게요. A, B를 둘 다 만족하는 그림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그림은 B 그림이죠. B 그림. 그래서 A 그림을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를 어떻게 판단할 수 있게 만드냐면 대칭축의 위치로 얘를 판단합니다. 자, 3번 대칭축, 2차 함수는 대칭축이 있죠. 자, 대칭축은 이 식을 완전제곱식으로 만들었을 때 그 식인데 얘가 마이너스 2a분의 b, 요 친구가 바로 대칭축인데 얘가 1보다 크면 됩니다. 자, 얘를 대칭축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에서 a를 딱 끄집어내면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플러스 c 이렇게 되죠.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기 위해서 이 1차항의 계수의 반의 제곱을 2a분의 b의 제곱을 더하고 2a분의 b의 제곱을 뺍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 앞에 거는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해서 x 플러스 2a분의 b의 제곱이 들어가고 뒤에 거는 뭔가 나오겠죠. 요 식이 바로 대칭축이니까 x는 마이너스 2a분의 b가 바로 대칭축이 됩니다. 대칭축. 그래서 두 근이 1보다 클 조건은 이 2차 방정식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fx라고 놓은 상태에서 첫 번째 f1에 대한 함수값이 0보다 크고 두 번째 근이 존재해야 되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대칭축이 1보다 크면 됩니다. 그러면 두 번째 두 근이 4보다 작을 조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자, 여기 4,0이란 식이 4,0이란 점이 있으면 어떤 2차 방정식, 아래로 볼록한 2차 방정식에서 얘가 근이 모두 4보다 작으려면 요런 식으로 요렇게 그려지면 되죠. 그러면 요 그래프를 단서로 저희가 조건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F1의 4에 대한 함수값이 4에 대한 함수값이 0보다 크네요. 두 번째, 근이 존재해야 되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 크거나 같다. 얘를 만족해야겠죠. 그리고 세 번째, 자, 또 대칭축을 찾아야죠. 대칭축이 즉 마이너스 2a분의 b가 이번에는 4보다 작아야죠. 4보다 작으면 됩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면 우리가 원하는 조건을 만족하는 그런 식이 됩니다. 자, 그러면 1, 2번 조건을 한번 합쳐보겠습니다. 두 근이 1보다 크고 4보다 작다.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그래프를 그리고, 자, 1이 여기 있고 4가 여기 있으면 요 2차 함수 그래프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1과 4 사이에서 이렇게 만나야 됩니다. 그러면 이 위에 거랑 밑에 거를 합치면 되겠죠. 첫 번째, F1에서의 값이 0보다 클 거고, 이 두 번째 F4의 값이 0보다 크고, 세 번째 근이 존재해야 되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고, 네 번째 대칭축, 즉 x는 마이너스 2a분의 b가 1보다 크고 4보다 작으면 됩니다. 이 두 개를 한꺼번에 해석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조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두 근 사이에, 이번엔 사이에 뭐 5라는 값이 존재할 조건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여기 5가 여기 이렇게 있으면 이 5가 두 근 사이에 있어야 돼요. 저희는 아래로 볼록한 그런 그래프를 가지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런 그래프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어떤 가정을 했냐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0보다 크다는 가정을 했죠. 그러니까 얘는 언제 아래로 볼록해요. 그러면 F5에서의 값이 0보다 작게만 있으면 어느 순간엔가 위로 올라오겠죠. 그래서 두 근 사이에 어떤 특정 값이 있다는 거는, 자, 이 조건 하나만 따져주면 돼요. F5가 5의 값이 0보다 작다. 요거 하나만 따져주면 되면 이 나머지는 언젠간 올라오게 되겠죠. 그래서 실근의 위치는 이 2차 방정식의 실근의 위치는 함수를 가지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는 우리가 그 미분에서 정말 중요하게 다뤄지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을 그 숙지해서 기억하게 하도록 하시죠. 예.